안녕하세요. 저는 그 우리문화 숨결이라는 단체에서 일하고 있고요. 우리문화 숨결은 그 문화유산을 일반 시민들한테 바로 알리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은 그 궁궐을 해설 자원봉사하는 봉사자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그곳에서 저도 해설 활동도 하고 사무국에서 상근 활동하고 있습니다. 강천웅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민주시민교육은요, 어, 무빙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무빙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 민주시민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 소통하고 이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모든 사람들은 이 소통이라는 초능력하고 이해라는 초능력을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것이 이제 발현되지 않고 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황인 게 이제 문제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그 우리 곁 같은 단체가 그 시민들 대상으로 민주시민 교육을 하게 되면 그 잠재되어 있던 그 초능력들을 이 사람들이 발현이 된다, 이런 의미로 어, 소통과 이해라는 초능력을 갖게 발현시키는 것이 민주시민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